감당 가능? 내가 이기지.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내가 네 남친 이겨.
야, 여기 중점하고, 어?
네.
여기 중점을 이렇게 해서 연결하게 되면,
네.
보세요. 요 삼각형하고 큰 삼각형을 봐봐. 요거 대 요거하고 요거 대 요거 어떻게 써?
같아요.
같아. 그리고 각이 같잖아. 그 둘이 뭐가 되지?
내가.
닮음이 되지.
네.
아, 그러니까 이 각하고 이 각이 어때?
같아요.
같아지지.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도 같아지니까 결국 뭐 동위각이 같다가 돼서 둘이 어떻게 된다? 평행하가 된다. 그러면 1대 2니까 이것도 뭐가 돼? 1대 2가 돼서 요 길이는 요 길이의 반이야, 반.
네.
다시 말하면 또 이 길이의 이게 몇 배가 된다? 두 배가 된다. 이해됐어?
네.
그 다음에 뭐 또 더 디테일 무슨 얘기냐면은 그러니까 여기 이제 요 중점을 지나는 어떤 직선이 이렇게 평행하게 긋는데 평행하게 긋게 되면 이 각이 같아지지 않겠어?
네.
그럼 이게 뭐가 되냐? 닮음이 되지.
네.
그러니까 요 점도 뭐가 되겠어? 요것 대 요거하고 요것 대 요거 같아야 되니까 요게 어디 된다? 중점이 된다. 어렵지 않지, 그치? 자, 이해돼?
네.
그래서 이런 문제 보시면
풀어봐.
중점 지나고 중점 지나니까 둘이 평행하다는 얘기지, 그치?
예.
그러니까 저거 y는 이 100하고 같아야 된다는 거고. 맞냐?
네.
그 다음에 1대 2고 1대 2니까 1대 2가 돼야지?
야, X7 아니에요?
그치, X는 7 되는 거지.
나 틀린 것 같아.
이해됐어?
네. <laughs> 네, 댓글인데요.
선생님 저 핸드폰 보셨나요? 아, 네. 보자.
그 다음에 이거 보시면
Y 5.
그치, X가 5고 1대 1대 2가 되는 거지? 1대 2니까. 그러니까는 Y도 얼마?
5.
5가 된다. 일단 이 문제 풀어보시면 돼.
아이고,
맞췄어요?
네.
네.
자, 또 그 다음에 이런 문제는 어떠냐 봐봐. 선생님이 요거를 2A라고 놓을게. 2A. 알겠냐?
네.
그러면 요거 1대 2잖아.
네.
요 길이 얼마가 돼?
A.
A가 되겠지. 그럼 요것도 1대 2잖아. 요 길이 뭐가 되겠어?
네.
6.
A.
A가 되는 거죠. 알겠어?
네.
그 다음에 이걸 선생님이 2B라고 놓게 되는 거야.
네.
2B. 어떤 관계가 있어 그러면? 요만큼이 얼마가 되는 거야?
B.
또 B가 되잖아. 그러면 지금 이 삼각형에서 또 요만큼이 얼마가 돼?
B.
B가 되겠지. 이제 요거 응용해서 문제 푸시면 됩니다. 알았죠? 지금 닮은 보여? 알겠습니까?
와. 와, 나 제대로 간다. 제주도.
그렇게 좋니?
응.
제주도. 이게 뭐야?
오늘 되게 중요한 거 하는 거야 이거.
에이.
그래서 얘를 봐봐. 아까 했듯이 다시 보면 요걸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이거는 요거 2A라고 놓으면 요거 얼마가 된다?
A.
A. 요거를 2B라고 놓으면은 요거 뭐가 된다?
B.
B. 그럼 결국은 요 MN의 길이는 뭐야? 2A하고 2B를 나누기 뭐 하면 되니? 2 하면 A 플러스 B가 되는 거잖아. 그
네.
네.
책에 그래서 이렇게 돼 있어. AD하고 BC를 더해서 나누기 2 한다 이렇게 돼 있던데 아까처럼 선생님처럼 그림 그려서 보면 돼. 알겠지? 너 그거 무슨 책이야? 연이야?
쌤.
왜 그걸 보고 있어?
책이 없잖아요.
뽑아줘?
아니요, 저 어차피
이거 푸는 거예요, 면이.
그래, 내 내용 똑같으니까. 어렵지 않게 푼단 말이야. 공식 없이. 지금 봐보세요. 여기 요 삼각형에서 요 길이 얼마가 돼야 돼? 4가 돼야 되잖아. 그지?
왜요?
1대 2니까 1대 2가 돼서 4지.
아, 그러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1대 2지. 또 요 길이 얼마가 돼야 돼?
어, 6,
6이 돼야 돼서 끝났네. 그지? MN의 길이는 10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알았지? 두 개 더해서 나누기 뭐 공식하지 말고 그림 그려서 풀면 돼.
뭐지? 안녕, 안녕, 안녕.
너가 아파.
아파?
응. 아, 체한 것 같아가지고
자, 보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두 개 골라라 그랬어.
연이 얼굴이 옳지 않다.
자, 보자. ABN하고 ABC하고 닮음 맞죠?
응.
그치? 그 다음에 연이야, 요거 둘이 평행하겠지? 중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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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점이니까. 그 다음에 NA의 길이하고 MN의 길이가 같다? 이 보장은 없어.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다 보장은 없어. 그 다음에 요 길이 20이니까 요거 10 되는 거지, 그치? 1대 2니까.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 AM의 길이는 BC의 길이의 반이야? 아니지. 이게 반이 되는 거니까 3번하고 5번이 잘못됐다. 보시면
저 샤프 이쁘죠?
이해되셨어? 이해되냐고. 삐졌어? 연야 같이 보자 좀.
연이야, 보래.
생각해볼게요.
와, 연이 진짜 열심히 풀어요.
우와.
요거 여기가 길이가 얼마가 돼? 8 되잖아. 그지? 1대 1이니까.
8, 7, 8, S8,
요거 얼마가 돼야 돼? 이거 평행사변형이 됐잖아.
8,
그러니까 8이 되잖아. 평행사변형. 원래 평행했고 문제에서 평행하다 그랬으니까 평행사변형 8이고. 그럼 평행사변형이고 7 되잖아. 그지?
나,
그럼 지금 1대 2니까 이 길이 14 아니야? 14?
나, 7, 7,
그러니까 요거 y 얼마가 돼야 돼? 절반 7. 그렇지. 이렇게 풀면 됩니다.
좀 어려워.
어려워?
죽어요.
이 상황에서 BE의 길이를 구해라 그랬어. BE의 길이. 잘 보세요. 요 삼각형 보시면 여기 1대 2니까 요거 4니까 이거 얼마가 돼야 돼? 8 돼야 되겠지, 8.
네.
그러면은 다시 또 1대 2니까 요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 16이 되는 거 아니야? 이 길이는 16에서 4 빼니까 얼마? 12가 된다.
아, 네.
어렵지 않지? 그죠?
B.
자, 이 상황에서 CF의 길이를 구해보자 그랬어. CF. 알겠냐?
랑.
C, F.
CF의 길이를 구해보자. 그 요거는 얼마야? 3이지. 1대 2니까, 그지? 그래, 안 그래?
네.
그래요.
그럼 지금, 어?
그래요.
그 지금 얘랑 얘랑 평행하다 그랬잖아. 평행하다 그랬어.
어.
그래서 안 그랬어.
네.
그 지금 이각하고 이각이 어때? 아, 이거 저거 같지, 이거.
쌤 3번 풀으셨어요?
방금
네.
12였잖아, 방금. 이거 막꼭지하고 같잖아.
네.
이거 억각으로 같잖아.
네.
자동으로 이거 같아지잖아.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 뭐가 돼? 서로. 합동이 되겠지. 이게 얼마가 돼, 이게?
3.
3이 된다. 3이 된다.
지우 머리에 매달고 다니니까.
이해되냐고?
네.
아, 장난 좀 그만해.
내 머리 보면은 진짜 머리.
자, 이 문제도 요 둘레 길이 구하랬거든?
생각 안 나.
둘레 길이. 자, 여기가 요거 지금 18이지, 그지?
네.
1대 2니까 요 길이 얼마가 돼야 돼, 그럼? 18이니까. 9가 돼야 되고. 요것도 1대 2니까 요 길이 얼마가 돼야 돼?
9.
9가 돼야 되고. 지금 이 길이가 22지, 그지?
네.
그러니까 1대 2니까 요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
1,
11.
11.
1대 2니까 이것도 얼마가 돼야 돼?
11.
그러니까 요 둘레 길이 구하는 거니까 11이 몇 개 있어?
네, 두 개.
2개. 8이 몇 개 있어?
9,
9가 몇 개 있어? 2개. 답이 더하니까 40.
40.
이렇게 풀면 됩니다. 크게 어려울 거 없죠?
네.
야, 이제 좀 먹어야겠다.
아니, 아니.
배부르다. 다 먹었어.
자, 그 다음에 BC의 길이 구하래. BC. 얘들아, BC. BC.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가 아까 그 그림을 조금 응용하면 돼. 여기서 이렇게 그어볼게. 이렇게 그어보면 요 길이 얼마가 돼, 그러면? 야, 요 길이가 일단 얼마가 돼? 1대 2니까 이거 5가 되겠지, 그지?
너 닮았어. 네.
그럼 이거 얼마가 되겠어, 이거는? 14에서 5 빼니까 얼마?
9.
그러면 1대 2니까 이 길이 얼마가 돼요? 2배니까.
8.
18. 이렇게 구하면 돼.
개새. 아.
발로 헛디뎠어. 이 나이 먹으면 다리에 힘이 없어가지고.
아닌데요. 나이가 더 먹으면서 다리 힘은 좋아져요.
야,
아닌데.
자, 그 다음에 이제 무게중심이 나오는데,
네.
이 무게중심의 문제 되게 많이 나오겠지?
중간.
이게 세 중선의 교점이야.
중선이 뭔데요?
그 중선은 뭐냐면 꼭지점에서 중점에 그은 선을 중선이라 그래.
중간선.
그래서 이렇게 해보면 요 변의 중점에다가 이렇게 연결하고 요 변의 요 중점에다 연결하고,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연결하면 이게 중점이 된대.
어.
그래서 한 점에서 만난다. 이게 이제 무게중심이야. 오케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얘하고 얘 넓이 같겠지.
음,
네.
얘랑 얘랑 넓이 같겠지, 그죠?
음,
얘랑 얘랑 넓이 같지 않겠어?
음.
그치? 그러면 봐봐. 또 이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 넓이 어떻겠어?
같아요.
그러니까 A 더하기 2C하고 A 더하기 2B가 어떻겠어? 같잖아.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지? B하고 C가 서로 같다. 알겠니? 또 이쪽 삼각형에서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 넓이 어때?
사탕?
같아요. 또 2A 더하기 B하고 2C 더하기 B가 또 같아져. 그래서 여기서 뭐가 더 같아? C하고 A가 같아진다 이거야, 연이야. 그래서 두 개에서 알 수 있는 게 뭐지? A하고 B하고 C하고 세 개가 다 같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 넓이가 다 같다는 얘기가 돼. 오케이?
네.
그러면 봐봐. 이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을 보시면 얘 넓이가 얘 몇 배야? 두 배지, 두 배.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높이가 같잖아, 높이가. 그러니까는 몇 대 몇이 돼? 2대 1이 된다. 꼭지점으로부터 2대 1. 이것도 2대 1, 2대 1. 이게 되게 중요한 성질이다. 꼭지점으로부터 몇 대 몇? 2대 1이다.
네.
알겠어요?
네.
저렇게 설명하는 게 제일 알 거야. 그래서 이게 이제 <coughs> 중선이다 그랬으니까 어디 떨어져, 여기? 중점에 떨어지는 거잖아, 그지? 에?
네.
네.
AB의 넓이, BD 넓이가 20이라 했으니까 요거 넓이도 얼마가 돼야 돼?
20.
20. 그 답은 40이 돼야 된다.
4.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무게중심이라고 그랬지? 어?
네.
네.
무게중심이니까 이거 몇 대 몇이 돼야 돼?
2.
2대 1 돼야 되니까 이거 얼마가 돼?
8.
8 돼야 돼. 그리고 GC의 길이는 8이고, 그럼 GD의 길이는 뭐야? 이거 2대 1이지. 그러니까 GD의 길이는 이게 2대 1이니까 전체 9에다가 3분의 얼마?
2 아니에요?
1을 곱해야지.
1. 3.
3이 되는 거니까 이게 6이 되고 3이 돼야 2대 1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아,
그렇게 풀면 되겠다. 어려워, 쉬워?
쉬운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쉬운데? 너희들 수준이 많이 올라가가지고 이 정도는. 자, 봐봐.
쌤, 저희 오늘 추적 안 나가면 안 돼요?
일단 해보고. 자, GCE의 넓이가 얼마다 여기?
그래주세요.
5라 했죠, 5. 오케이?
네.
그 선생님이 아까 뭐라 했어? 6개 넓이가 다 어떻다고.
네.
같아.
다요. 네.
다 같아. 5로 다 같은 거야.
네.
그럼 GAF 얘도 넓이가 5가 될 거고, GCA는 뭐가 돼야 돼? 10이 되고, ABD는 15가 되고.
네.
빨리 갔다 와. 그 다음에 ABC는 뭐야? 다 더하니까 얼마가 돼? 30이 되고. 이해했어?
네.
자, 어렵지 않으니까 벌써 답이 다 나오지? 2대 1이니까 X 얼마? 3 돼야 되고, 무게중심은 어디? 중선이니까 이 길이 같아야 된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얼마가 돼야 돼? 5가 돼야 된다. 알겠니?
네.
그 다음에 이것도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다. 이게 무게중심이지, 그치?
네.
몇 대 몇이야, 이거?
네.
2대 1이 돼야 돼. 알겠니?
네.
그래서 X, Y 구하는 거 아니야, 지금?
맞아? X, Y.
네.
이등변 삼각형이네. 그러니까 X는 얼마야? AB하고 AC 같다 그랬으니까 X는 14 가르쳐 준 거고, 그 다음에 Y 구하라는 거 아니야, 그지?
14.
Y. 그럼 요거 지금 요것도 2대 1이지, 그지? 평행하니까. 그 2대 1 되려면 요거 5니까 이거 얼마가 돼야 돼?
10.
10이 돼야 된다는 얘기가 되고. 맞습니까?
네.
네.
그럼 요거 뭐가 돼야 돼? 이거 2대 1 돼야 되지, 그지? 그럼 여기를 잠깐 K라고 할까? 그러면 K는 뭐가 되는 거야? 이 길이가 14니까 14 곱하기 3분의 1이 되는 거지, 그지? 이해됐니?
네.
14 곱하기 3분의 1, 서윤이. 아, 이만큼이 14인데 요거 2대 1이래. 전체 3개 중에 하나잖아.
네.
3분의 1.
아, 네.
그 3분의 14가 나와. 잘 봐. 그럼 이거 몇 대 몇이야, 이제 이렇게 하면은? 2대 3이 되는 거지?
네.
연이야, 그래?
네.
2대 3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3분의 14 대 y는 얼마? 2대 3. 2y는 3분의 14 곱하기 3이야. 약분되고, 약분되니까 y는 얼마 나온다? 7. 이렇게 나온다. 잘 이해되셨어?
네.
두 개 더하면 얼마야, 그래서? X 플러스 y 거랬으니까. 21이 답이 되겠다, 그치? 근데 문제집 다 있는데 선생님한테 그거 안 사도 되는데, 연이야. 같이 보자, 이거. 이게 무게중심이다 그랬어? 오케이?
네.
그게 얼마가 돼? 이거 2대 3이 돼야 되잖아, 그지? 맞습니까?
네.
그러니까 2대 3은 4대 BF 이렇게 하면 되지, 그지? 그럼 2BF는 얼마? 3 곱하기 4니까 BF 얼마 나온다? 6이 나온다, 그지?
네.
그럼 이거 둘이 같다, 이게. 그러니까 여기 6이니까는 얘도 6이 돼서 y는 얼마가 나와야 돼?
12.
12가 나와야 된다. 그 다음에 이게 다시 또 2대 3이지, 그지?
네.
2대 3이니까 x는 전체 6을 6 중에서 5분의 1을 차지하고 있다. 그지? 그래서 얼마? 5분의 12가 된다. 답이 아니네.
뭐야? 아, 전체 6가 얼마? 3분의 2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전체. 미안해. 전체 3개 중에 2. 그래서 x는 얼마 나온다? 4가 나오니까 2개 더하면 16이다. 자, 이게 또 무게중심이다 그랬어. 자, 이 넓이가 얼마다 지금? 33. 33. 이렇게 그으면 이게 넓이가 다 어때?
같아요.
다 같은 거지. 그러니까 이런 게 지금 몇 개 있는 거랑 똑같은 거야? 3개.
네.
그렇지. 33 곱하기 얼마? 아, 33 나누기 얼마? 3분의 33이 되겠지? 얼마가 된다? 11이 된다. 요 넓이가 얼마래? GB 다시. GB, GB 다시 B 여기 얼마다 지금? 2다 그랬거든? 야, 요 넓이 얼마가 돼? 1이 돼야 되잖아. 2대 1이니까.
네.
그치? 그러니까 요 넓이가 지금 3이란 얘기지, 그치? 요 넓이도 얼마가 돼야 돼?
네. 3,
요것도 3. 그럼 요것도 얼마?
3, 네.
아니죠. 그러니까 지금 요 넓이가 얼마야, 그래서? 6이지.
아, 네.
6이 몇 개 있는 거야? 3개. 그렇지. 18이 답이 되는 거야.
18이요?
아,
다음 길이를 구해라 그랬네. 야, 그러면 지금 요거 중점, 중선이고 중선이니까는 요거 무게중심이지, 요 삼각형에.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면 여기가 2A이면 요거 A가 돼야 돼. 이쪽도 똑같지? 어?
네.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가 A가 되면 요거 뭐가 돼야 돼?
예.
2A가 된다. 그럼 PB 구하는 거지? PB? A만 구하면 끝나네. 이게 몇 대 2야 다 더하면? 6A가 12니까는 A 얼마 나와?
2.
2가 나오니까 BP의 길이는 4가 되고 PQ의 길이는 얼마? 2가 된다. 어렵지 않네.
아, 제가 바로 자야겠다.
응?
제가 바로 자야 돼요. 내일 4시에 학교 가야 돼요.
자면 안 되지.
수학여행 어디로 가는 거야?
네, 제주도요.
제주.
선생님 허락돼? 응.
예.
어디 쪽으로 가?
쌤, 저
제주도 어디 쪽? 서귀포?
스누피 카페.
<laughs> 합덕 맞아요.
그게 어딘데? 해수욕장. 합덕이 아니죠. 뭐 협재.
함덕.
협재.
함덕.
함덕하고 협재. 함덕이랑 협재.
둘 다 가.
거기가 어디냐고.
어쩌라고, 씨.
얘들아, 이게 닮은 비가 지금 몇 대 몇이지 이게? 1대 2겠지, 그지?
네.
그 넓이의 비는 얼마가 될까? 이 넓이는 얼마가 되니? 2 곱하기 AB지, 그지? 2분의 1의 AB고, 요거는 뭐야? 2분의 1에 2A 곱하기 2B가 돼서 요거 봐봐. 요거 2분의 1에 4AB가 되죠? 그러니까 4배의 2분의 1 AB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그림에서 요 넓이의 몇 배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 4배.
네.
이해되냐?
네.
네.
A 대 B고 그럼 요거 A, MA 대 MB라고 해봐. 그러니까 닮은 비가 이제 닮은 비가 뭐다 지금? 이게 MA, MC, MB가 되면 얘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야 지금? 이거 N이라고 할까? N 이렇게 해볼게. NA, N, MA, MB, MC라고 하고 이거는 NA, NB, NC라고 해볼게 이렇게. 그 닮은 비가 몇 대 몇이 된 거야? M 대 M 대 얼마가 돼?
네.
닮은 비가 M 대 N이 되잖아.
네.
이 넓이는 어떻게 돼 그러면? 2분의 1 M 제곱이 되죠.
네.
이 넓이는 2분의 1 N 제곱이 되잖아, 그지? 그 닮은 비가 어떻게 돼? 약분되니까. 닮은 비는 제곱에 비례한다. 그러니까 닮은 비가 M 대 N이면 넓이 비는 뭐야? M제곱, N제곱. 부피는 세제곱이 되는 거예요.
쌤, 오늘 1시간만 하면 안 돼요. 저희 내일 새벽에 가는데.
자, 그래서
<laughs> 씹혔어.
이거 닮은 비가 몇 대 몇? 9대 6이니까 몇 대 몇?
3대 2.
3대 2야. 그럼 둘레의 길이 비도 똑같겠지? 둘레의 길이의 비도 닮은 비랑 똑같을 거야.
네. 아, 왜 휴게소 쓰냐고 닥친데 그거를.
3대 얼마가 돼? 3대 2가 된다고.
네.
둘레의 길이의 비도. 왜냐면 봐봐. MA, MB, NC라고 하고 NA, NB, NC라고 할게. 둘이 닮음이래, 닮음. 둘레 길이가 어떻게 돼? MA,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되지? 요 둘레 길이는 NA, A 플러스 B 플러스 C잖아. 이게 딱딱 없어지니까 둘레의 길이의 비도 뭐다? 닮은 비하고 같다. 오케이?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
자, 이거 반지름의 길이가 몇 대 몇이다?
1대
1대 2하고 닮은 비라는 얘기지, 닮은 비.
그거
그러면 넓이의 비는 얼마가 된다?
1대.
1대 4가 되는 거고. 오케이? 이 넓이가 1이면 요 넓이는 얼마가 된 거야, 그러면? 3이 될 거 아니야. 1 빼버리면 되니까 4에서. 그러니까 1대 4-1 해서 넓이의 비는 1대 3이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다. 쉽게 이해됐지?
네, 화장실 갔다 와도
잠깐만, 이거 끝났어요, 이거.
어,
자, 부피의 비는 세제곱에 비례한다 했어. 세제곱.
예.
얘하고 얘하고 닮은 비가 뭐야? 10대 15지, 그지?
2대
2대 3이 되니까 겉넓이는 어떻게 돼? 제곱에 비례하니까 얼마야? 4대 9가 되는 거지.
아, 왜요?
이거 제곱, 이거 제곱하면 겉넓이니까.
아, 네.
근데 만약에 이게 부피의 비다 그러면 어떻게 돼?
바본가 보죠.
8대 27이
27.
왜요?
된다. 세제곱하니까.
아,
자, 이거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야?
모르겠어요.
6대 8이니까 몇 대 몇?
2대 4,
3대
3대 4.
3대 4.
4.
아, 그러네.
부피의 비는 3의 세제곱 대 4의 세제곱이니까 27대 얼마?
바본가?
64.
64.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네.
뭘 웃어, 씨.
끝.
여기 저기 한 문제 남았어.
네, 여기 쌤 이거 안 하면 안 돼요. 너무 너무 어려워요.
안 어려워.
아, 쌤.
지금 야, 이 도형이 얼마큼 축소했대?
야, 춥다, 춥다.
많이.
3만 분의
3만 분의 1로. 3만 분의 1. 여기다 3만 배 하면 실제 크기가 되는 거지, 그럼?
네.
3만 분의 1로 줄였으니까 3만을 곱하면 실제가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실제 거리가 얼마냐?
응.
10 곱하기 얼마? 3만 해주면 되는 거야. 그럼 뭐지 이거? 30만 센티미터지.
음,
30만 센티미터는 3000미터가 되는 거지. 두 개 없으면 되니까. 3000미터는 몇 킬로?
3kg.
3km, 3km.
오.
그지? 그 다음에 실제 거리 몇 센치냐 그랬지? 이거 6.6km면 6600이잖아. 아이, 조용히 해. 6600m고, 어?
응.
이걸 660000 센티미터잖아.
No.
그러니까 이거 660000 곱하기 얼마 해주면 돼? 3만 분의 1 해주면은 지도에서의 길이가 되는 거지? 3만 분의 1로 줄이면 되는 거니까. 연야 그래?
음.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약분되니까 어떻게 돼? 22가 된다.
쌤, 이제 끝.
하나만 더 하면 돼.
아, 쌤, 왜 자꾸 한 개씩 늘리세요?
자, 이거 축적이 얼마냐 그랬지? 축적. 오케이? 어?
네.
음.
지금 어떻게 됐어, 지금? 40, 요게 42m거든?
네.
40m, 2m면 4200cm잖아.
네.
얘는 얼마야, 지금? 8.4cm가 되는 거지? 이거 양변, 변변에 10을 곱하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약분하면 얼마냐? 빨리 약분해봐. 500이네 이거. 그래서 축적이 몇 대 몇? 500대 1이다. 오케이? 몇 배 줄인 거야? 500분의 1로 줄인 거야? 늘리려면 몇 배 늘리는 거야? 500배 늘리는 거야. 그치? <coughs> 그리고 높이 뭐 x를 한번 x를 구할 수 있겠지. 무슨 말이냐면 x 대 7은 500 대 얼마야? 1이잖아 이게. 500 대 1. 그래서 x는 3500m가 된단 말이야. 아, 3500cm가 된단 말이야. 오케이?
네.
그러니까는 x 얼마야? 35m가 되겠지? 그 나무의 높이는 35m에다 뭘 더해야 돼 지금?
네.
얘 키를 더해주면 되잖아. 36.5m가 됩니다. 이해됐어?
네.
그래서 이제 암송 문제 쭉 풀자.
네.
진도 여기까지 할까?
네.
어려운 거 없었지?
34분.
아, 쌤 집에 빨리 가고 싶네요.
야, 땡겨.
너무 졸려요.
빨리 스밍해야 돼.
화장실 가신다며.
정말 정말.